차라리 검사들을 캄보디아 대사관 보내가지고 수사를 제대로 하도록 하든가. 왜 좋은 자리에, 제가 왜 저런 자리만 기재부나 검찰이 힘을 사용해서 가느냐 물어봤어요. 자녀교육 때문에, 학위 때문에 대부분 다서 놀고 있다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이제 유통 채널도 다 다변화해서 지금 새로운 새로운 공급망을 뚫어야 되는 시대에 왜 우리가 위험 국가에 보내세요? 아프리카 앞으로 우리가 교육해야 될 국가에, 교민들이 범죄에 노출돼 있는 국가에 가서 우리가 상업적으로도 어? 현지를 개발해야 되는데 검사들 법무부에 왜 두세요? 장관님, 저는 지금 너무 많이 있으니까 한 삼사십 명 빼가지고 아프리카, 중동, 캄보디아 앞으로 우리가 진출해야 될 국가들 보내가지고 현지 국가의 검찰 당국하고 협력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서 거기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 할 때 정의의 편에 서셨, 서셨던 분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득권 편에 서지 않은 분들이니까 당연히 민주개혁 정부에서 중책을 맡는 게 당연한 건데 그걸 왜 문제 삼는지, 이 자리에 우리 의원님들도 계신데 얼마나 호기롭고 정의롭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말도 안 되는 걸로 지금 이상한 그 음해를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황당해서 한 말씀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 법무부가 검찰청에 대한 감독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검찰청은 법무부의 외청 아닙니까?
검찰청에 대한 검찰 사무에 대한 그 지휘 감독을 할 수 있.
지휘감독 권한이 있죠. 네. 검찰청법 오 조에 보면 검사는 수사에 필요할 때 외에는 검찰청 관할구역에서 직무를 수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장관님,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이런 꼬라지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부, 법무청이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제가 정부 조직 뭐 오만 군데를 다 봐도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기재부의 외청이 우리 조달청 뭐 이런 곳이죠. 통계청. 그럼 기재부에서 조달청이나 통계청에 나가서 파견 나가서 관리 감독하는 경우는 봤지만 지금 법무부를 보니까 좀 뭐예요? 대변인, 감찰관, 인사, 기획조정실장, 차관까지 주요 보직 전체가 검사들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됐나 봤더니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한 삼십이 명 정도, 그것도 많죠. 그런데 그거를 갖다 오십육 명까지 스물네 명이나 지금 검사 파견을 늘렸습니다. 저는 뭐 이유는 하나라고 봐요. 한동훈 장관이 검찰 세력들을 갖다 힘을 얻어서 자기가 차기 대권을 얻으려고 저런 식으로 법무부 체계 자체를 왜곡시켜놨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법무부 검찰청이 아니라 검찰부 법무청이라고 하는. 근데 지금 보니까 인사라인까지 전부 다 검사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장관님께서 이걸 다시 회복시키려고 해도 내부의 반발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됩니다. 단호한 인사조치를 통해서 법무부 내부의 검사 조직이 소위 말하는 역으로 법무부를 관리 감독하는 듯한 그런 우려, 국민적 우려를 해소시켜 주셨으면 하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관련해서 제가 조금만 말씀드리면 법무부에 하는 일이 검찰만 관계된 게 아니고 출입국, 인권보호, 그다음에 교정, 국제법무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예,
그건 대부분들은 대개 탈검찰을 해갖고 과거에 검찰이 검사들이 임명됐지만 지금은 다 비검찰 출신들이 전문직들이 임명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해당 부분도 사실 뭐 검찰 인사 관련 검찰국에서는 어쩔 수 없는 측면들이 좀 있고 법무실 같은 경우도 실제로 이제 해당 분야의 어떤 전문성이라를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을 외부에서 모셔봤지만은 대개 일 년 십 개월, 이 년도 안 돼서 다 나가버렸습니다.
예. 예.
경력도 짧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왔는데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점 고려해갖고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 피피티 좀 보여주세요. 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지금 인권국 문제 말씀드리면 나간다 그러는데요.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비검사 출신, 사실 검사들이 인권 탄압에 사실 선봉에 서 있었기 때문에 비검사 출신들을 문재인 정부에서도 상당수 법무부에서 영입을 해서 인권국을 개편을 했었어요. 근데 다시 이게 윤석열 정부에서 인력을 다 늘려가지고 검사 출신들이 장악을 했는데 비검사 출신들이 왜 나갔느냐? 한동훈 장관 체제에서 회의 결재 등에서 전부 다 왕따를 시켜버렸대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조직적으로 한동훈 장관이 검사들과 짜고 비검사 출신들이 법무부 안에서 역할하는 것을 음해하고 모욕 주고 왕따시켜서 이런 일이 생겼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지 간에 차관이라든가 기조실장이라든가 주요 보직이 비검사 출신으로 가서 비검사 출신의 전문가들이 법무부의 목적에 맞게 일할 수 있도록 하고 오히려 역으로 검찰청에 청에 법무부의 일반직 공무원들 중에 역량 있는 분들이 파견 나가서 나중에 공소청이 되더라도 관리 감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좀 더 보면 다음 피피티 좀 보여주세요. 지금 그 외부기관 파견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도대체 검사들이 왜 정부 주요 보직에 다 나가서 저렇게 많은 자리를 차지하는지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저는 이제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파견도 보면 이게 정부 조직 중에서 예, 검사 조직과 검찰청과 기재부만 이런 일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외교부 국정원까지 압력을 넣어서 딜해가지고 주요 해외의 주요 자리들을 자기들이 차지하고 가요. 그런데 보세요. 대사관도 어디만 갑니까? 미국 대사관, 일본 대사관, 엘에이 총영사관, 중국 대사관, 유엔 대표부. 아니 검찰들이 나갈 거면 아까 캄보디아 얘기하던데 윤석열 정부에서 일조씩이나 쏟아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런 꼴을 당하는데 그 꼴을 당하도록 윤석열 김건희가 엉망을 만들어놨는데 차라리 검사들을 캄보디아 대사관 보내가지고 수사를 제대로 하도록 하든가. 왜 좋은 자리에, 제가 왜 저런 자리만 기재부나 검찰이 힘을 사용해서 가느냐 물어봤어요. 자녀교육 때문에, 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서 놀고 있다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이제 유통 채널도 다 다변화해서 지금 새로운 새로운 공급망을 뚫어야 되는 시대에 왜 우리가 위험 국가에 보내세요? 아프리카 앞으로 우리가 교육해야 될 국가에 교민들이 범죄에 노출돼 있는 국가에 가서 우리가 상업적으로도 어? 현지를 개발해야 되는데 검사들 법무부에 왜 두세요? 장관님, 저는 지금 너무 많이 있으니까 한 삼사십 명 빼가지고 아프리카, 중동, 캄보디아 앞으로 우리가 진출해야 될 국가들 보내가지고 현지 국가의 검찰 당국하고 협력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서 거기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장관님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검찰개혁을 지금 장관님께서 잘 해주고 계셔서 저도 굉장히 존경하는 마음이고 응원하는 마음인데요. 여전히 어쨌든 일 년이란 시간 동안 검찰개혁이 완수돼야 될 시간 동안 많은 국민들은 우리 법무부가 검찰의 일종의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으로부터 좀 자유로워돼, 자유로워지지 않겠는가, 국민의 법무부로 거듭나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우려들이 있기 때문에 좀 힘을 내셔가지고 검찰개혁이 완수될 때까지 장관님께서 이런 의혹들을 좀 철저하게 해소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인사조치를 어떻게 개편할 건지를 기획안이 마련되면 저희 의원실에 보고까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좀 간단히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정부 안에 파견되는 것은 제가 그 장관 취임 이후에 해당 부처의 의견을 듣고 파견했습니다. 해당 부처에 요청하지 않으면 저희들이 절대 파견하지 않는 걸로 했었고요. 근데 해당 부처에서 대부분 강력하게 요청을 했습니다. 저희 줄여야 되니까 필요하지 않으면 요청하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대부분 요청을 했고, 예를 들면 환경부 같은 경우는 파견 나갔는데 파견을 이번에 줄였습니다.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서 환경부 장관이 직접 저에게 몇 번이나 이 환경 관련 사건들에 대한 법리적 검토가 필요하니까 파견 요청을 강력하게 해갖고 저희들이 검토한다 그랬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도 법무부가 일방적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사실 외교부하고 이제 기재부 협의를 거쳐야 되는데 대개 민사라든가 또는 그 관련 범죄 또는 사법공조 차원이 필요한 데 주로 보내왔습니다. 다만 의원님 지적하신 범죄가 다발하는 지역에 동남아라든가 이런 지역에 대한 대해서는 수사관들을 좀 파견하고 있거든요. 검사 파견 같은 경우를 적극 검토하고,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장관이 검사, 검사들에 의해 포획되어 있다, 포위되어 있다 이런 주장들을 하는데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국민주권 정부 하에서 법무부는 철저하게 국민의 안전을 지키면서 국민의 인권을 최대한 보호하면서 본인의 업무에 충실하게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득권만 누리려고 하는 법무부 파견 검사들을 아프리카로 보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